윤 전 대통령과의 절연 문제에 대해서 한동훈 전 대표도 굉장히 목소리를 강하게 내고 있는데,
아마도 그, 그렇게 되면 이제 한동훈 전 대표는 선대위에 이제 합류하겠죠.
그렇죠.
예.
네, 다 받아들여지면.
왜냐하면 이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당에서도 필요하다고 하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거지만 한동훈 전 대표 입장에서도 참여를 해야 되는 것이죠.
네. 아.
왜냐하면 어떤 그 정당에서 유력한 이제 정치인이다, 비중 있는 정치인이고 앞으로 정치를 해나갈 거라고 한다면 어, 그 정당의 이제 주요한 순간에 기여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주요한 순간이 선거거든요.
네.
선거 때 어쨌든 헌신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것이거든요.
음.
그래야지 당원들에게 이제 어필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것을 이제 충분히 필요성을 갖고 있으리라고 생각되고, 만약 이 국면에서 저는 일절 참여하지 않는다, 홍준표 전 시장처럼, 그러면 지난 경선에서 이 위 등까지 해서 쌓아 올렸던 것들이 사실은 이제 축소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네.
왜냐하면 그 나중에 이제 어떤 경쟁 구도에서 비난의 소재가 되는 거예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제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당의 승리를 위해서 헌신을 다했다, 최선을 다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그 기회를 아무튼 이제 보고 그게 되면은 어떤 모양새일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제 합류를 하게 되지 않을까, 거의 뭐 확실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한동훈 전 대표가 요구한 게 이제 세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 계엄과 탄핵에 대한 입장 정리, 그리고 후보 교체 논란에
음.
음.
대한 사과, 또 이제 윤 전 대통령과의 절연, 이게 다 받아들여질까요?
근데 일단 뭐 계엄에 대해서는 어 김문수 후보도 사과를 했잖아요. 뭐 그걸 가지고 이제 김문수 후보 캠프 측에서는 어 계엄 이후에 또는 뭐 탄핵 과정에서 고통받았던 사람들에 대한 이들에 대한 뭐 사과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부분은 나는 뭐 사과의 의미로 전달될 거라고 봐요.
음.
두 번째는 이제 이 후보 교체에 대한 부분인데 이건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가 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음.
이건 다른 누구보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권영세 전 비상대책위원장이 사과를 하고 또 물러났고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새로운 이제 비대위원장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는 이걸 문제 삼아서 나는 선거운동 못하겠다 이렇게 명분을 한동훈 전 대표가 내걸기도 힘들어 보여요. 제일 중요한 거는 한동훈 전 대표가 돌아온더라도 한동훈 전 대표 지지층들이 또 적극적으로 선거운동에 동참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결집에. 그러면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 정리가 제일 핵심이다.
음.
음.
그렇게 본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김문수 후보가 직접 나서기는 참 쉽지 않을 거예요.
음.
그렇다면 그 역할을 김용태 비대위원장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이제 자진 탈당의 형태라면 방금 전에 이제 우리 윤희웅 대표도 이야기했듯이 한동훈 전 대표도 이런 이유를 이유로 삼아서 본인이 얼마 남지도 않은 선거운동에 대선에 아무런 역할도 못한다. 그럼 이것도 나중에 배신자 프레임, 배신자 소리를 들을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윤 전 대통령의 자진 탈당 같은 조치가 있다면 저는 한동훈 전 대표가 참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네. 음.
이제 캠페인 들어와 참여를 선대에 참여해가지고 이제 선거운동을 하게 될 가능성이 이제 높은데요. 그럼 이제 예상되는 장면이 하나 있는데 뭐냐 하면 약간의 이제 문제적 소지로 이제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한동훈 전 대표가 상당히 주목을 받을 것 같아요.
그 네.
선거 캠페인 과정에. 그래서 김문수 후보보다 더 주목을 받는다 뭐 이렇게 모르겠지만 버금갈 정도의 조명을 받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음.
그럼 이제 그런 경우에 어떻게 되냐면 후보 중, 주변에서는 대선 후보, 대선 캠페인은 후보 중심이어야지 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굉장히 강력한 논리거든요.
음. 네.
지난번 대선, 지난번 대선에서도 이준석 대표가 이제 주목을 막 받고 뭐 의견 제시하고 하는데 주류의 이준석 후보를 배척하는 논리는 아, 선거는 후보 중심으로 가야지 이거거든요.
음. 네.
이거였거든요. 동일하게 이번에도 한동훈 전 후보가 와가지고 돕는데 주목을 너무 받으니까 그러면 김문수 후보가 상대적으로 좀 이제 어 약간 부각이 좀 덜 되게 되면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 있는 소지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네. 그리 네.
네.
그리고 또 한동훈 전 대표가 선거를 돕게 돼서 일정 역할을 하게 되면 이 그림을 당내에 지금 주류인 친윤들이 원하지 않을 것이다.
음.
왜냐하면 이제 당내 공간이 생기는 거잖아요.
음,
그런 전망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러니까요.
<laughs> 네.
그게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쨌든 그래도 이제 선거를 치르는 입장에서는 선거에서는 필요한 건 다 갖다 쓰는 것이니까요.
음. 네.
그래서 도움을 달라라고 해서 이제 일단은 합류하는 것 자체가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음.
김문수 후보한테는.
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주목을 덜 받고 더 받고의 문제는 그 이후인 것이니까 지금 당장은 신경 쓸 것은 아니, 아니어서 참여는 일단 강력하게 요청을 할 거라고 이제 보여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당내 통합 같은 모양새도 후보가 어필할 수 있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이제 입장 정리도 어느 정도 좀 개방적으로 된 것으로 인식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그 논란은 이제 이후에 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건 또 다음 얘기니까
음. 음. 네.
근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런 설명 좀 하고 싶은 게,
그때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 대선 때는 힘을 합하는 게 당연하죠.
음.
여기서 그 사람이 더 빛이 나고 안 나고 그걸 따질 땐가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동훈 전 대표도 자기가 이 대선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걸 모를 사람도 아니에요. 그걸 모를 사람 같으면은 지금도 그렇고 이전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보수를 대편해서 대표해서 대통령 선거에도 출마 의사가 있고 그런 미래 이 세력으로서의 정치인이 될 자질이 없는 거죠.
음.
저는 세 번째는 중요한 게 결국은 그 투표하는 사람이 투표용지에 한동훈 이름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김문수라는 이름을 그 칸에 이제 투표를 하는 것이고, 또 한동훈 전 대표에게는 역할이 주어지겠죠.
음.
그걸 이제 윤한 갈등 때문에 한동훈 전 대표를 배제하겠다. 국민의힘은 이번 대선이 아니라 대선을 떠나서도 미래가 없는 거죠. 한동훈 전 대표에게는 아무래도 좀 젊은 세대, 또 여성들에게, 또 수도권의 경쟁력이 있다면 그런 지역 분담을 통하거나 또는 유권자의 타겟팅을 통해서 얼마든지 도울 수 있는 영역이 생기는, 저는 한동훈이 부담스러워서 김문수 후보 측에서 적극적으로 어, 도움을 달라는 의사표명을 못한다. 그럼 그거는 김문수 후보의 역량이 그만큼 저는 제한적으로 되는 것이죠.
그 지금 국민의힘이 그 신임 비대위원장으로 구십 년생 국민의힘 최윤서 의원으로 이제 젊은 얼굴을 내걸고 올드보이라는 약점을 보완하겠다 했는데 다른 사실 뭐 주 요직에는 기존의 친윤 분들하고 김문수 후보 측 인사들이 다 포진을 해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이게 당 안팎의 요구에 과연 부응하는 것이냐에 대한 예, 예, 비판의 목소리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근데 그러면 사실은 비대위원장 뭐 이 국면이기 때문에 비대위원장이 정권을 가질 수는 없는 이제 특수한 국면이긴 하지만 어쨌든 어 후보의 입장도 변화시킬 수 있는 정도의 어떤 영향력을 사실은 보여주어야 어 이렇게 비대위원장이 새로운 인물로 변화했고 당도 쇄신하는구나라고 하는 시그널을 대중 유권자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네. 음. 음. 네.
근데 지금은 약간 이제 기존에 있는데 앉혀 있는, 얹혀져 있는 그런 이제 형국이어서 사실은 획기적으로 이제 젊은 정치인이 된 것인데 그것에 대한 이제 효과, 우리가 평상시 같으면 더 크게 효과를 어, 얻을 수 있었을 텐데, 그리고 이제 약간 후보와 어떤 이견이 있는 것으로 비춰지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최근 이제 사이가.
네, 그렇죠. 약간 엇박자로.
그러니까 사실은 처음에 그것이 어, 딱 얘기해서 후보도 어, 비대위원장의 얘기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라고 정리가 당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음. 네, 그렇죠. 음.
그게 아니고 덜컹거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이제 획기적인 인물로 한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제 주목되는 부분이긴 한데 그것에 대한 효과를 얼마나 활용하냐가 이제 사실 캠페인에서 중요한 것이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역시 정교하지 못한 부분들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 의견들이 이렇게 되는 것으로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음.
당의 이제 지도부든 등에서.
음.
예. 그런데 그런 게 없이 그냥 비대위원장 얼굴만 바꿨다. 젊은 정치, 예, 영향력이 이제 발휘돼야 되는데.
네, 얼굴만 교체했다. 예, 예. 음.
근데 아직까지는 우리가 어떤 용태 효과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김용태 카드를 꺼내든 것은 이제 구십 년생 김용태인데 상당히 파격적이에요.
네, 그렇죠. 내일 또, 예.
오십일 년생 김문수, 구십 년생 김용태.
음. 음.
근데 이제 다른 진영까지 파격적으로 하기에는 지금 이번 대선이 기간이 워낙 짧고 그리고 모든 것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가까울 정도로 꾸린다는 거는 매우 어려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히든 카드로 김용태 카드를 빼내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는 김문수 후보가 김용태의 이 젊은 생각, 파격적인 생각을 십 분, 백 분 활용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자신의 생각 속에 가두지 말고 말 그대로 윤석열 전 대통령과의 관계 정리, 탄핵의 강을 건넌다든지 이런 부분에 전적으로 권한도 주고 전광훈 목사와 자유통일당과의 관계에 대한 의심을 사는 부분이 있으면 이걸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끊어낼 수 있도록, 끊어줄 수 있도록 좀 선제적인 조치의 역할을 맡기고 본인도 거기에 동참을 하고 특히 이공삼공 세대들을 흡수하는 데 있어서 김용태 비대위원장의 역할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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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준석 쪽으로 표가 넘어가는데도 차단할 수 있는 효과도 있고 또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와의 단일화 논의를 할 때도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 네.
물론 뭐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저는 좀 더 김문수 후보가 이 카드를 잘 활용하는 방법은 김용태의 파격성을 오히려 정말 용태다 용태라는 이야기가 나올 줄 대선 후보가 김용태 아니야 할 정도로 파격적으로 힘을 실어줘야 돼요.
어.
당신이 하고 싶은 거 다 해봐라.
네.
이 대선을 위해서.
음.
그렇게 힘을 실어줘야 저는 다른 사람들은 밋밋하잖아요.
네.
별 바뀐 것, 별로 바뀐 것도 없고. 그리고 또 하나는 구십 년생 김용태 카드를 꺼내들었으면 저는 팔십이 년생 김지영 카드도 빼내들어야 된다.
음.
여성표를 많이 가져와야 김문수 후보에게도 희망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십 년생 김용태 카드에 버금가는, 제가 상징적인 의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영화로도 됐죠. 팔십이 년생 김지영 카드처럼 여성들을 많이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파격적인 제안들도 이 김문수 후보가 좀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